쓰레기 같은 놈. 안 될 말씀. 또 간다. 금화를 내놓아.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타올라라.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차비다.
아, 맞았으면 갔겠네 이거.
효과 만점.
아, 억까 멈춰.
그대로다. 벌어지네. 죽음은 날 반기지 않았더군. 화약통이다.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가차없이 처단하마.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또 시작도 안 해.
아, 억까 멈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심장이 자비란 없다. 이 맛이야.
나도 맛이나 한번 봐보자. 이게 그렇게 맛있는 거야, 피오라요?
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꿀맛이고 이거 맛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포가 생각보다 빨리 나왔다.
아군이
좋아요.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떨어지다. 쓰레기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쓰레기 같은 놈. 한글 말씀.
보셨죠? 이게 트포거든요. 트포 나온 타이밍에 존나게 세거든. 카직스도 월식이었는데 그냥 뚜까 패버렸지? top 좀 그만 와, 카직스야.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트포야 이 자식아. 어때? 죽이지. 왜 까불어?
야, 투포가 더 좋은 거 같은데?
트포가 좋죠.
이러지 않겠다.
지금 트포가 버프도 됐어요. 그래서 트포가 좋아. 저는 그러니까 이것저것 아이템을 많이 해보긴 할 테지만 사실 저는 트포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최근에는. 상성에 따라 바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피오라 같은 애, 카직스 같은 애, 에코 같은 애 이렇게 있을 때는 내가 몸을 대고 싸워서 이겨야 된단 말이에요.
믿는 법이 없. 절대 안 하고 말이야.
그러니까 극딜로 가서 몸을 대고 싸울 수가 없는 상성이야. 이럴 때는 이제 트포가 더 좋을 것 같다. 근데 내가 좀 이제 안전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상대가 탱커야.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약간 이제 딜 쪽을 챙겨도 괜찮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그래서 두 가지 빌드로 나뉠 것 같은데 첫 번째가 트포고 두 번째가 돌풍일 것 같아요. 나 텔 탄 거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타올라라. 식은 죽 먹기지. 가차없이 타올라라. 화약맛 좀 봐라. 바다는 잊었고 난 잊지.
나이스 샷.
더블 킬.
효과 만점이군.
그래, 강자한테 양보하는 것이야.
자비란 놈.
밀어버리는 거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화약 맛 좀 봐라. 일제 공이야.
징수 잘 가고. 죽는 거야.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어때 어때 어때? 한 번 더 한 번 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또 간다. 쉽게 쓰러지진 않겠다.
이렇게 까불어 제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 트포 존나 맛있네. 솔직히 지금 아이템 바뀌고 정수, 돌풍, 징수? 약간 이 빌드에 쿨감을 챙기기가 어려워서 조금은 아쉬운 측면이 있었거든요? 확실히 이게 트포가 지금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물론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top으로 게임할 때 어, 웬만하면 상대가 이제 bruiser잖아. 요즘에 그리고 암살자 많이 나오고. 근데 트포에 착취 들고 하는 게 제일 괜찮은 듯? 좋네요.
화약 맛 좀 봐라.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화약통이다. 심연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어.
떨어지마.
실수 안 드세요?
눈물바다가 뭔지 보여주지. 타올라라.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금화를 내놓아.
쓰레기 같은 놈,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화약 맛 좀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하하, 개꿀이네 어시.
떨어지네. 단칼에 보내드리지. 쓰레기 같은 놈. 화약통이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금화를 내놓아. 곧한 세례를 받아라.
학살 중입니다.
타올라라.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너.
아, 날 구해! 아유, 잘 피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유 씨, 잘 피했잖아. 아니 살려줄만 하잖아 이거.
화약 맛 좀 봐라. 떨어지네. 내 손 넣을 수 없는 모조리 불살라주지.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인피 가면은 야, 살인 나겠는데 이거 진짜로.
쓰레기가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이제 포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팀,
더블 킬.
Good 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제리, Good 갈리오. 너 갱플이라니. 그건 좀 서운하네.
배신은 상처에 쓰레기가 빌지워터 쥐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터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받아라 인간.
처치했습니다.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학살 중 학살 중입니다.
내 영혼은 그대로다.
마무리됩니다.
쓰레기 같은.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ood.
소환사 한 명이.
음, 딜은 센데요. 이게 이 코어로 나올 수 있는 딜은 아닌데 쿨감이 없는 게 좀 아쉬워. 그지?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